할렐루야. 예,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택한 그릇입니다. 네, 오늘 금향로 기도회를 맞아서 우리 자녀들이 왔는데 우리 자녀들을 좀 축복하면서 우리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변에 우리 아이들이 보이죠? 어, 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란다. <laughs> 네. 어, 오늘 금향로 기도회 우리 자녀들도 많이 나와서 너무나 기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먹을 것을 위해서 어, 늘 힘쓰고 애쓰고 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늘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은 좀 염려 없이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의 사람들의 늘 근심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겁니다. 그러니까 부족함 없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염려도 없이 편할 텐데, 이게 초미의 관심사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하는 게 또 뭐죠? 예, 하나님께 나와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나의 필요를 계속 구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 마실 것을 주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면 모든 것이 다 풍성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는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나 점점 늙어가는 거에 대해서 처량하고 또 두렵기도 한데 하나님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예. 하나님 안에 들어올 생각은 안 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께 달라고만 계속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이 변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의 그 풍성한 생명을 맛본 사람, 하나님 안에 있는 것들을 맛본 사람은 그때부터 바뀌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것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지도 않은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구나. 내 필요를 공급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그 삶에서 체험하게 됩니다.
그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읽은 말씀에 나오는 사울이라는 사람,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바리새인으로 구약 성경에 아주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씀을 많이 읽고 연구해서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뜻을 아니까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산다라고 자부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라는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왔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당신에게 나올 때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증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겐 예수님의 가르침이 굉장히 거북한 거예요. 거슬리는 겁니다. 왜 그렇죠? 그들이 믿고 있는 건 율법을 잘 지켜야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또 그렇게 가르쳤어요, 사람들에게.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려야만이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예수는 뭐라고 하죠? 자기에게 나오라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자기 종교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그리고 종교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아주 위험한 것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가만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원들은요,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이제 고발을 해서 사형을 시켜버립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어요. 산헤드린의 공회원들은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모든 게 다 종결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고 나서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감히 헤롯 성전 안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수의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까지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스데반이었어요. 산헤드린 공회는요, 성전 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는 스데반을 현장에서 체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끌어다가 재판을, 재판을 벌이는 거예요. 이 재판정에서 스데반이 변론할 기회가 주어지니까 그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이거를 듣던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유대인들이요, 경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재판 중에 성 밖으로 끌어내려가지고 돌로 쳐서 죽여버렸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예루살렘에는 성도들에 대한 핍박이 공식적으로 이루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회가 재판 중에 이렇게 핍박을 하니까 이게 공식적으로 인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이 이제 예수를 믿는 자들에 대한 핍박이 시작되니까 예루살렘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하죠? 다 주변으로 막 도망을 가는 거예요. 남아있으면 체포가 되어서 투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변 성읍으로 흩어졌던 사람들이 그들이 그곳에 가서 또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말살하기 위해서 핍박을 가했는데 오히려 더 늘어나는 거예요. 주변으로 막 확산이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냥 믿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질 않습니다. 그들은 믿은 다음부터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 시작됩니다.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제를 하기 시작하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의탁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이 변화가 일어나요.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리스도의 다스림 받는 삶을 살아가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그들이 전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삶에서 그리스도께 완전히 붙들려서 살아가니까 그들의 전도가 다른 거예요. 사울은 스데반의 처형을 시작으로 해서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이미 공회를 통해서 이 핍박이 공식화되었기 때문에 그는 그리스도인을 핍박, 성도를 핍박하는 걸 아주 당연하게, 당당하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게 어떻게 걷잡을 수 없이 주변 지역으로 이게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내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 소탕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체포할 수 있는 그런 공문을 받아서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메섹이라는 곳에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이 거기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그가 가던 길에, 길에서 환한 빛이 그에게 비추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환상 가운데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환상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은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물어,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시내로 들어가라. 그러면 거기서 너의 눈을 보게 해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빛 가운데 사울의 눈이 보이질 않게 됐던 겁니다. 눈을 볼 수 없는 이 사울은요, 같이 가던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가지고 곧은 길, 직가라고 하는 곳에 가서 머무르게 됐어요. 여러분, 사울에게는요, 지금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너무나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가 눈이 보이지 않게 된 것도 충격이지만 더 큰 충격이 뭐죠? 바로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죽었는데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서 자기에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분명히 예수님이 달려 죽었는데, 그래서 달려 죽은 예, 예수의, 예수께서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소문이 있었지만은 그걸 부정했어요. 그럴 리가 없다. 그런데 그분이 살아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사울이 헛걸 본 게 아니에요. 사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사울이 봤던 예수님의 모습은 보지를 못했지만은 예수님의 목소리를 그들이 함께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예수가 어떻게 부활할 수 있냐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믿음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다시 살려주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모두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걸 소망했습니다. 근데 예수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건 뭐죠? 예수가 죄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죄가 없는 그가 왜 죽은 거죠? 죄가 없는데 왜 죽은 겁니까? 사울은 예수가 도대체 누구인가? 왜 하나님이 이 예수라는 사람을 보냈을까? 왜 죄가 없는 그가 왜 죽었을까? 이게 궁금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울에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안수를 할 때 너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울은 아나니아가 누군지 모르죠. 근데 누군가가 와서 자기의 눈을 떠주게 할 것으로 알고 기다렸습니다. 한편 예수님께서 다메섹에 아나, 살고 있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아나니아도 예수를 믿, 어, 믿는 사람으로 다메섹 교회에서 지도자였어요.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신 겁니다. 근데 아나니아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은 야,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떻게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뭘 말하는 거죠? 이미 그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예수님과 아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늘 교제하면서 살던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네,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하죠. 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 말씀합니다. 직가라는 곳에 있는 유다의 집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다. 그가 사흘 동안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지금 계속 기도하는 중에 있다. 그가 지금 보지를 못하고 있는데 너가 가서 안수를 해서 다시 보게 해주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나니아가 어떻게 하죠? 전 못합니다 라고 거절을 해요. 왜 그런 겁니까? 이미 다메섹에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믿는 자들을 잡아가려는 걸 소문을 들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자를 박해하려는 자가 왔는데 그, 그의 눈을 왜 뜨게 합니까? 만약에 그의 눈을 떠, 뜨게 했다가 자기에게 어떤 해를 끼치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잡아가겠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내 이방인과 내가 이방인과 임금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가 그 말씀 듣고 유다의 집에 가서 사울을 만나서 그에게 안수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가 성령이 충만해지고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면서 그가 눈을 다시 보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해서 봐야 될 걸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존재를 보질 못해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질 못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질 못해요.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를 못하니까 그때 비로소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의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눈이 가리워지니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울은 지금까지 자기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됐습니다. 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었구나. 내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내 주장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 의를 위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 대적하는 일을 앞장서서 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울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아주 불의한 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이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난 걸 통해서 뭐가 드러난 거죠? 죄가 없으신 의인이심이 드러난 겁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음 가운데 내주셨습니까? 왜 죽게 하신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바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로 내주셨던 것입니다. 사울은 이것을 깨닫게 됐어요. 자신이 달려야 될 십자가에 예수님이 대신 달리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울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자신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죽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이미 죽었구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구나. 나는 죽은 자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해서 눈이 열리게 되자 그가 다시 보게 됐습니다. 그가 그전에는 볼 수 없었던 것들을 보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의 눈에는 한없는 눈물이 흘렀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예수, 예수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몰랐구나. 십자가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그가 보게 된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회개하고 있는 이 사울에게 세례 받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왜 그런 거죠? 세례가 무엇입니까? 세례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자신도 함께 죽는다는 장례, 장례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례 받는 것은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의식을 하는 것이 세례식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아나니아로부터 세례를 받게 돼요. 그러자 그 즉시로 성령님께서 사울에게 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에게 나타나셨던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그 뜻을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울은 완전히 변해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시작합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만나서 교제를 하기 시작하고요. 그 즉시로 어떻게 하죠? 오늘 말씀에 보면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회당으로 가요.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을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예수 믿는 자를 붙잡으러 왔었던 사람인데 완전히 돌변해가지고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당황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기를 원하세요. 세상에 속해서 세상의 눈으로만 보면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자시, 자기 자신의 선입견과 신념과 자기 자신의 생각과 주장이 벗어질 때, 그때 아들 예수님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겁니다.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질 때, 그때 비로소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내가 그 자리에서 죽었음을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됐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얼마나 고난을 많이 받아야 될 것을 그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그가 어떻게 되죠? 그가 복음 전하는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몰라요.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늘 부족함에 시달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족함으로 그가 모든 일을 다 감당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가 어떻게 이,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됐죠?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함을 맛보고 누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이제 사울의 소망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증거해야 되겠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겠다 라는 것이 그의 사명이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를 나의 택한 그릇으로 부르신 소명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름받은 사울은요, 그가 순교해서 죽을 때까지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그 풍성함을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 안에 있다면, 그것을 누리고 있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안으로 초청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거예요. 올해는 특별히 우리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로 인도해야 돼, 인도하자. 한 사람이라도 인도하기로 여러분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과 같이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복음을 위해서 준비된 그릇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생각과 뜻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 사울 가운데 그의 눈을 가리시고 그가 눈으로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여주심을 통해서 사울이 변하여서 주님의 택한 그릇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 붙잡고 주님의 인도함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것들이 부족하고 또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함을 날마다 누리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안으로 아직 돌아오지 않은 자들을 초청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성도들로 인해서 더 부흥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더 능력 있게 감당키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가운데 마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